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 백신입니다. 재미없는 사람은 그만두세요. 진수 테리라는 여자분이 부산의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 부산대학 섬유공학과를 졸업한 후에 남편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 왔습니다. 안 해본 일이 없이 하루 12시간씩 일하면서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의류회사에서 7년 동안 주말도 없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아침에 해고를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다른 의류회사에 취직해서 생산 담당 매니저까지 되어서 매출을 3배나 끌어올리는 데 기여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항상 승진에서는 탈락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도대체 나에게 뭐가 문제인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 전 직장 상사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자기가 해고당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대답을 뜻밖의 듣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재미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가 영어 잘못해서, 동양 이민자이기 때문에, 좋은 미국의 대학 졸업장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신 재미없어서 승진 못하고 재미없어서 레이아웃 당했다 하는 말을 들을 때 그야말로 어이가 없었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그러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바꾸는 fun training, 기쁨으로 바꾸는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fun 경영 강사로 변신해서 구글, 야후, 애플 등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미국의 대기업들과 조직의 fun 경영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미국 최고의 fun 경영 컨설턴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시에서는 7월 10일을 진수 테리의 날로 정할 정도로 그녀의 성공은 정말 눈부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동양인으로서, 여성으로서, 서툰 영어로서 그가 미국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웃음, 재미였습니다. 그녀는 역발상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재미없고 유머 감각이 없고 웃지 않고 심각하기만 했던 그녀가 주저하지 않고 자기 약점을 발판으로 기쁨 충만한 새로운 인생을 개척한 것입니다. 진수 테리는 미국을 대표하는 100대 여성 기업인에 선정되었습니다. 소수민족을 위한 국제무역 공로상까지 받았습니다. ABC 방송 선정 올해의 아시안 지도자로 선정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대 정신과 교수인 조지 베일런트는 지난 66년간 하버드 대학교 졸업생 268명의 인생을 추적해서 조사했습니다. 연구팀은 학교 성적이 졸업 이후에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조지 베일런 교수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대학의 성적 점수가 이후 50년의 인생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삶의 역경을 만났을 때 웃음으로 극복한 사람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극복한 사람들이 가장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가르치는 성경 말씀의 위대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기뻐하며 살고 있습니까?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외출도 외식도 여행도 하기가 힘들고 사회적 경제적인 위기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우울한 시기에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기뻐할 수는 없어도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 없을까요? 재미없는 사람이고 재미없는 환경인데 재밌게 살 수 있는 비결은 없을까요? 기쁨과 감사가 가장 큰 재산입니다. 당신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뭐가 당신을 분노하게 만듭니까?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마음이 즐거우면 신체가 건강해지고 마음이 상하면 뼈가 마르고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고 마음의 근심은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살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쁨과 불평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요, 선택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기뻐하고 어떤 사람은 불평과 원망만을 늘어놓습니다. 참 기쁨은 영혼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 기쁨은 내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영혼의 기쁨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넘치도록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구원의 기쁨, 천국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인과 왕으로 영접하고 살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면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임재와 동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즐거워할 때 항상 기쁨이 충만하게 넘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고 사는 우리가 재미없는 사람 되지 않고 스스로 사는 이유를 깨닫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사는 재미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해결하는 재미가 있고 기도하면 응답받는 재미가 있는 그런 사람들 다 되게 주시옵소서. 맛없는 음식에 맛을 더해주는 그런 조미료처럼 우리가 맛없는 세상을 조미료같이 되어서 재미있게 기쁨이 넘치게 감사가 넘치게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건강하세요.